신명기 제일 장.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룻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리야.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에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신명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한 설교를 합니다. 이때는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지난 해입니다. 이 설교의 주된 내용과 목적은 출애굽한 이후부터 지난 사십여 년의 광야 생활을 회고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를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이 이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일 장부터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세의 설교는 우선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거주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성전을 세우게 하셨고 제사장과 제사 규례를 주셨지요.
시내산에서의 일 년의 기간이 차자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그리고 그들의 목적지로 지목하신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드디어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애굽에서 나올 때의 질서 없는 오합지졸의 무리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이요, 그 증거로 성물과 성막이 그들 중에 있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행진할 때도 각 진영별로 질서 정연하게 행진하는 당당한 하나님의 군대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내산을 출발한 이스라엘은 세일 산맥을 지나가는 길을 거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가나안 땅의 남쪽 경계선에 이르게 됩니다. 성경은 이 길이 열하루 길이었다고 밝혀요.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열두 명의 가나안 정탐꾼을 보낸 거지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백성들의 대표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가나안 땅을 악평합니다. 이십팔 절에 가나안 족속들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크고 강하다. 이 악평에 나머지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늘 그래왔듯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모세는 이렇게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이 광야에서 너희를 품에 안으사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외쳐요. 그러나 백성들은 이 말을 듣지도 믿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벌어진 사건이지요. 이 일로 인해 하나님은 출애굽 일 세대를 광야로 몰아가시고 그들을 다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않기로 작정하십니다. 참 비극적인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일 세대가 다 죽기까지 약 삼십팔 년간 광야에서 방황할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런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가데스 바네아 땅으로 올 때까지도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세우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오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 가데스 바네아 이후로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을까? 우리가 그 완벽한 답을 얻을 수는 없겠지만 저는 백성과 모세의 고백을 통해 그 답이 나온다고 여겨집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일 년 이 개월여 동안 하나님과 함께한 역사를 우리를 미워하신 역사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억에 하나님은 자신들을 미워하셔서 광야에서 고생고생 시키시다가 결국 가나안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죽게 하시는 잔인하고 괴팍한 분이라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오해가 있는 거지요. 여러분, 이게 죄의 뿌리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백성들과 같은 똑같은 광야길을 걸었던 모세는 이와는 전혀 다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품에 안고 이곳까지 인도해 오셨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항상 먼저 우리가 장막칠 곳을 준비해 놓으셨다. 이것이 모세의 놀라운 고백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다른 이들보다 훨씬 고단한 광야길을 걸었을 것이에요. 육십만이 넘는 백성들이 날마다 모세를 찾아왔고, 그리고 어떨 때에는 모세를 비방했고, 그러니 모세는 한순간도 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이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기까지 지난 일 년 이 개월여의 광야 기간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인지 모세와 대조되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눈앞에 가나안 족속이 무서워 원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은 지금 자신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분명히 경험하고 누렸음에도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드리지 않는 백성들의 완악함, 이 믿음 없음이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보면서도 두려워한 진정한 이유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먼저 있습니다. 두려움은 상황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안에 두려움이 일어난다는 것은 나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출애굽 일 세대 백성들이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지 않으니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수가 없으셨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꼭 붙잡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우리의 과거를 전혀 달리 보게 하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길을 하나님의 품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모세에게는 그 고단한 광야길도 허투루 나를 이끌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야, 이렇게 보았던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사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내 어려웠던 과거도 그것에 대한 고백이 달라집니다. 아무리 어려웠던 순간도 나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 순간이 되는 거지요. 뿐만 아닙니다. 부끄러운 과거조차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고 간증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요, 오늘 본문의 모세의 고백처럼 나의 과거를 보는 눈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과거가 수치스럽고 부끄러우십니까? 생각만 해도 숨물이 올라오고 괴로우십니까? 아니면 지금 그 과거를 통하여서도 나를 다루셨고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내 이전의 아픈 상처도 오히려 나에게 좋은 교훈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내 과거를 보는 눈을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